안녕하세요. OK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 보실 집의 위치는 남구 봉덕동 984-3번지 라온빌 건물이고요. 영대병원역 5분 거리 불교대학 바로 뒤편입니다. 위치 좋고요. 오늘 매물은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도 양방향 주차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주차 차단기 설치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은 3룸입니다. 공간적으로 굉장히 크고요. 금액은 보증금 2천만원, 월세 60만원, 관리비 포함된 금액입니다. 내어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구조를 보여드리면 굉장히 크기 큽니다. 입구부터 볼게요. 입구의 전시공간 상당히 큽니다. 오른쪽에는 총 6칸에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주방 보시면 예술이죠. 싱크대 정말 큽니다. 냉장고 자리 충분히 나와 있고, 이 앞쪽 공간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만큼 공간적으로 괜찮습니다. 오늘 매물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 크기는 3m 30cm에 3m 90cm 크기. 거실에 소파 놓고 TV 놓고 충분히 가능한 크기고요. 앞쪽에 베란다도 폭이 굉장히 큽니다. m 30 나오고요. 위에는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다시 봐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면 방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둘 다 남향이고요. 먼저 안방 크기는 3m 80cm에 3m 60cm 크기, 남향이라 좋고요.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명은 전부 다 LED입니다. 그리고 옆에 두 번째 방 마찬가지 남향이고요. 두 번째 방 크기는 3m 60cm에 3m 크기. 두 번째 방도 크기 괜찮습니다. 오늘 매물 정말 좋죠. 금액도 좋고요. 마지막 욕실입니다. 욕실 정말 큽니다. 외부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정말 큰 욕실이네요. 욕실까지 오늘 매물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방 이외에도 대구 전역에 많은 방들이 있습니다. 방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좋은 방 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